191페이지에 있습니다. 191페이지에 있는 구약성경 레위기 26장 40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clears throat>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46절 함께 봉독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아멘. 그동안 방학이라고 한국에 갔던 우리 유성이 청년이 왔습니다. 보셨습니까? 예, 우리 교회 보배입니다. 우리 나이를 평균 연령을 많이 낮춰주고 또 이 새벽에 이모가 아마 강제로 끌고 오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이 청년이 새벽 기도에 나올 정도는 대단한 거죠. 그죠? 이렇게 교제하시고 또 이렇게 같이 다음 학기 공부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레위기 26장 말씀인데요. 46절까지 하는 많은 말씀인데 세 번 나누어서 새벽 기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레위기 26장은 거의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렇게 복을 누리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심판과 징계를 받을 것이다. 그런데요, 내용이 다르잖아요. 정반대이지 않습니까? 순종하면 복을 누리고 불순종하면 이렇게 징계, 재앙을 받을 것이라. 그런데 사실은 한 가지라고 할 수 있어요. 어느 쪽으로 한 가지여야 될까요? 결국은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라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순종하여 복을 누리라. 그래서 이런 저주, 징계, 심판, 경고, 죄를 짓지 말라 하는 경고는 경고 그 자체로 끝나지를 않습니다. 경고 그 자체의 진의를 잘 우리가 파악하고 들어야 하나님의 마음과 그 말씀의 의도를 이렇게 헤아릴 수가 있죠. 불순종하면 죽는다는 경고로 마치 위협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불순종하였을 때 당하는 그 흩어짐, 재앙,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여러 차례 마치 부모님께서 자녀들 잘 되라고 잔소리하듯이 여러 차례 여러 방향으로 다각도로 말씀을 해주시고, 그런데 잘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불순종하여 징계를 받을지라도, 결국은 그런 일이 있을지라도 내가 끝까지 사랑하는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고 회복시켜 줄 것이라 하는 말씀까지 포함된 것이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거라 하는 말씀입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고 심판을 하실 때는 회복의 말씀이 그래서 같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죠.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징계의 말씀이기보다 회복에 대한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징계나 이런 회복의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잘 살펴보시고 오늘 같이 새벽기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순종해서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심판을 내릴 것이며 그 중에서도 끝까지 내가 회복시켜 줄 것이라, 이런 말씀 통해서 보면 하나님은 죄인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42절에 보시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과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또 그 땅까지도 기억할 것이라. 거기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같은 말이 있죠. 무엇입니까? 기억한다, 기억한다, 기억할 것이라.
얼마나 여러 차례 반복하시는지 몰라요. 그런데 언제입니까? 언제? 징계를 받고 죄인 되었을 때예요. 심판을 받고 난 이후에 대한 말씀이죠. 스스로 잘못해서 불순종해서 다른 나라에 추방되었을 때까지 포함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 하는 말씀은 참 유념하시고 특별한 사랑의 말씀인 것을 한번 깊이 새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누구든지 사람이 기억해 주어도 고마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뭐 일단은 누군가가 나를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까? 그냥 하루 보고 잊어먹으면 좋겠습니까? 아마 우리 중에 유승이 2달 동안 그 방학 동안 한국 갔을 때 한 번도 기억 안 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세월이 그만큼 후딱 지나가죠. 그죠? 후딱 가. 잠시 가는가 보다 했는데 벌써 왔잖아요. 그래도 이 중에 우리는 최소한 이모는 기억하지 않았겠어요? 기억해 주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사람이 그래도 그런데 특별히 어려울 때 있잖아요. 우리가 어려울 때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기억해 주고 오늘 기도하는데 권사님 생각이 갑자기 났다 하고 기억이 나서 전화했다 그래 봐요. 아마 그분 울걸요. 사람들이 서로를 기억해 주지 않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전부 자기가 바쁘대요. 자기만 아프고 자기만 어렵대요. 다른 사람의 그 외로움, 어려움, 고난 이런 것을 기억하고 동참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약한 시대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사람이 기억해 주어도 고마운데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다. 더 이상 뭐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것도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잊지 않고 알고 계신다 정도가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 이렇게 새긴다 이런 뜻이에요. 원래 우리 두뇌 작용 자체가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각인을 하는 것입니다. 뇌에 이렇게 줄을 긋고 그럼 또 없어지잖아요. 그럼 그 자리에 또 줄을 긋고 또 없어지잖아요. 또 줄을 긋고 줄을 긋고 하다 보면 바위에 물이 지나가고 지나고 하다 보면 그 고랑이 생기잖아요. 바위가 깎여진다니까요. 그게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 마음속에 우리를 품고 계시고 어떻게 회복시키실까를 고민하시고 그렇게 애쓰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특별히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언제요? 언제? 죄인이 죄인 불순종하여서 저주를 받고 있는 중에 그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팽겨져서 나는 이제부터 너 모른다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음 안에 이렇게 여전히 품고 계시고 고난의 현장의 고통과 우리가 징계를 받는 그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자녀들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징계를 하고 뭐 또 이렇게 싫은 소리를 하고 잔소리를 하고 그러고는 막 웃으면서 엄마 아빠는 놀러 갑니까? 아니잖아요. 그 자녀를 계속 마음에 품고 뭐 기도를 하든지 어떻게 달래줄까를 고민하든지 아니면 대신 뭐 무엇이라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죄인을 그렇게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러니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얘기는 들으면 다 좋아요. 하나님이 변함없고 신실하시고 항상 죄인인 나까지도 품어주시고 기억해 주신다는데 뭐 그거 싫어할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 좀 잊어주세요. 그러실래요? 오늘 이따 기도할 때 하나님 제발 좀 나 좀 없는 걸로 쳐주세요. 그래서 성가셔 죽겠습니다. 그렇게요. 그러진 않잖아요. 우리가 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면 그 자체가 은혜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붙잡고 기도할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기억해 주실 때 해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잘 보시면 그 앞에 기억해 주신다 하는 그 말씀 앞에 보면 40절 41절에 보면 이렇게 동사들 잘 살펴보세요. 너희가 너희 죄를 자복하면, 자복하고, 또 41절에 보면 원수들의 땅에 끌려갔음을, 죄를 짓고 쫓겨간다는 사실을 깨닫고, 또 너희들의 마음이 낮아지고 또 지금 당하는 고통까지도 기쁘게 징계를 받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여전히 사랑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이거란 말이죠. 무조건 응석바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만 생각하는 철부지 자녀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복하고 깨닫고 낮아지고 그 채찍을 달게 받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하는 약속이죠.
징계받지 않으면 어떻게 하실까요? 깨달을 때까지 계속 채찍을 가해야 하는 거죠. 깨닫기 위해서 징계를 내리시는 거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죄인인 사실을 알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낮아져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근본적인 하나님의 목적이지 않겠습니까? 죄를 시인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 것을 시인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이든지 눈물이든지 고통이든지 채찍이든지 달게 받으면 그런 거죠. 사람들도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부모님께 야단 한 번 맞거나 뭐 채찍 한 대만 맞으면 그날로 짐 싸들고 나가서 나는 이 집 자녀 아닙니다 하고 의절하는 사람도 있어요. 딱 한 대만 맞아도. 있지요. 그래서 집 나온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맞아도 하나님이, 아니 아버지나 어머니께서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렇겠지 하고 울면서도 좀 때로는 뭐 억울하면서도 달게 받는 자녀들도 있지요. 누가 잘 되던가요? 끝까지 평생 부모하고 원수지고 집 찾아가지 않는 자녀가 잘 되겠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서 이렇게 하셨겠구나 하고 나중에라도 깨닫고 자기가 어른이 되어서 아이들을 길러보면 그래서 그렇겠구나 하고 아버지를 다시 찾고 죄를 깨닫고 자기 마음을 낮추고 그 채찍을 오히려 감사히 여기는 자녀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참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 쉬운가요, 여러분? 참 어렵습니다. 내 잘못이라고 내 탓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렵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먼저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시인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연약함 중에 또 우리의 허물을 인정하고 그렇게 하면 참 좋은데, 사람은 이렇게 자동적으로 방어적이기가 쉽습니다. 내 탓이라고 하는 말은 죽어도 평생 안 하는 분들도 가끔 계시죠. 그 자존심이 얼마나 센지 뻔히 봐도 자기 잘못인데 절대로 안 한다고 하는, 실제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가 좀 억울하면 그만이지 뭐, 나는 내 평생에 잘못이라고 말 안 한다라는 분들도 있죠.
그래서 사람은 자동적으로 자기 방어를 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 부르면 뭐 좀 감동이 없니까? 이건 나랑 해당이 안 됩니까? 그러십니까? 실제로 사람이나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도 조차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나 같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받는 자녀로 하나님께서 품어주시고 그렇게 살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가톨릭의 그 추기경 한번 기억하시죠? 누구 기억나세요? 여러분, 추기경도 이렇게 돌아가시고 새로 세우시고 한국의 추기경 중에 누가 생각납니까? 난 잘 모르지만 하여튼 그분의 존함이 김수환 추기경이지 않습니까? 세월이 지나도 다 알아요. 왜 그래요? 난 다른 분 잘 몰라. 나도 뭐 특별한 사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분이 하셨던 말년에 뭐래요? 내 탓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도 기억하잖아요. 내 탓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탓이고 내 잘못이고 나의 연약함입니다 하고 우리의 연약함이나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할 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붙잡고 계시고 마음에 품고 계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로 알게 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뭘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참 감사합니다 했지만 하나님이 기대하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자복하고 깨닫고 마음을 낮추고 그런 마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말씀 붙잡고 오늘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돌아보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게 하시고 내 마음을 낮추게 하시고 하나님이 때로 고난과 눈물을 줄지라도 달게 받으며 울면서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듯하며 하나님 없는 사람으로는 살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죄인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이제 첫 번째잖아요. 두 번째는 뭐 같은 말씀이겠습니다만 죄인까지도 사랑하는 하나님이에요. 기억하는 것이 사랑이죠, 뭐. 그런데 조금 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이렇게 살펴보면 죄인인 사람을 사랑한다고요.
우리 사랑하고는 어떻습니까? 사랑이 뭘까를 참 많이 고민해 보아야 되죠. 그렇죠? 우리가 형벌을 받고 심판을 받는 중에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해 주시는 거예요. 죄인을 이렇게 심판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중 죄인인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일지라도 여전히 사랑하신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사랑이 무엇일까를 다시 한번, 다 아시겠지만 늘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44절에 보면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어요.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불순종하여서 다른 나라에 쫓겨나서 추방되었을 때에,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에, 그때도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백성들을 내버리지 아니한다. 그것이 사랑이죠. 좀 억울하긴 해요. 내 쫓아놓고는 왜 사랑한다고 하냐고요. 그죠? 좀 억울하긴 하죠. 미워하지 아니하며. 좀 야속하긴 합니다. 채찍을 엄청 때려놓고는 내가 널 사랑한다. 안 들리죠. 우리 자녀들 때려놓고 너 아빠 너 사랑해 그러면 뭐 들립니까? 안 들리죠. 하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다른 나라의 추방에서 바벨론 포로에 있을 때라도 내가 너희를 미워하지 않는다. 여러분, 대답은 뭐라고 합니까? 말씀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뭐 그런 앞뒤도 안 맞는 얘기를 하십니까? 그럴래요. 울면서도 알아요, 하나님. 나를 미워서 때린 거 아니고 잘 되라고 때리신 것 알아요. 어느 쪽이십니까? 아직도 철없는 그런 때이십니까? 철이 좀 들어서 나를 그렇게 어렵게 했지만, 부자이면서도 돈 한 푼 안 준 그런 아버지이지만 그 뜻을 잘 압니다라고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뭐래요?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쫓겨나갖고 노예 생활하고 이렇게 식민지로 포로로 끌려갔는데 아주 멸하지 아니했다고 하니 현실하고 너무 달라요. 이게 상상도 안 되는 현실하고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라. 뭐 쫓겨가서 징계를 맞고 울고 있는데도 나 너 사랑해, 너 버리지 않을 거야, 내 마음은 변함없다. 좀 이해하기 안 되고 받아들이기도 어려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랑은요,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한결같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랑한다 사랑한다 할 때는 보면 기분이 좋을 때요. 저 사람이 내 마음에 합당할 때요. 내 조건에 맞을 때요. 그때 사랑은 쉬워요. 그런데 진짜 사랑은 쉽지가 않습니다. 사랑만큼 어려운 게 어디 있어요? 사실은 사랑은 거의 불가능이라고 해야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사랑은 미울 때나 고울 때나 내 마음에 들 때나 내 기준에 맞을 때 그렇게 좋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죄인일 때요. 내 생각과 정반대일 때요. 그 사람이 실수했을 때요. 나한테 험악한 말을 내뱉었을 때요. 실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격이 불같은데 뭐 어찌할 거예요? 다 다른데 성장 배경이 다르고 나는 사랑한다고 했는데 그분의 그 귀에는 미워한다라고도 들릴 수도 있잖아요. 서로 문화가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그렇게 했는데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변함없이 죄인일 때나 잘할 때나 실수할 때나 열심히 할 때나 교회 나올 때나 안 나올 때나 이렇게 이뻐 보일 때나 한결 같은 것이 사랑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의 사랑을 설명할 때 뭐라고 합니까? 사랑은 참고 온유한 것이라 하지 않고 처음부터 뭐래요? 오래 참는다 그러잖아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기 유익도 구하지 않고 마지막에 뭐래요? 참는다, 믿는다. 참는 것이요, 믿는 것이요, 바라는 것이요, 기대하고 견디는 것이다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제가 한 단어 뺐어요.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어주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거예요. 모든 것을 참는데요. 여러분, 제가 실수하면 참아주실래요? 어떨래요? 나 오늘 좀 따져보고 싶네. 예? 여러분, 제가 실수하면 참아주실래요? 한 개만 어긋나면 아주 어긋장 놓으실래요? 잘하셔요. 하여튼 대단하셔. 딱 한 개야. 딱 한 개. 딱 한 번. 만 번 잘해도 한 번 실수하면 아유, 한 번은 그래도 좀 그렇다, 그죠? 여러분, 우리 특기가 뭡니까? 삼세판. 하나님은 그 한결 같다는데, 아, 그 세 번 금방 지나가요. 뭘 세 번. 좀 세 번 말고 안 되면 30번 하고, 안 되면 300번 하고, 안 되면 3000 하세요. 3000.
안 되면 3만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자기 사랑을 확정해 주셨다 그러잖아요. 언제요? 거기서 뭐가 들립니까? 사랑한다는 얘기만 들리면 안 돼요. 뭐가 들려요? 죄인이었을 때요. 내가 실수할 때, 잘못할 때, 내가 정반대의 짓을 했을 때, 미울 때인 거예요. 그럴 때도 하나님이 자기 사랑을 확정해 주셨다 그래요. 근데 더욱 놀란 것은요, 제가 하나 빼먹었어요. 중간에 뭐가 있을까요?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심으로요. 사랑이 무엇인가를 너무 잘 설명하잖아요. 한결같이 내가 아프고 죄인 되었고 실수투성이고 잘못했을 때라도 변함없이 대하고 잘 되기를 바라고 포기하지 않고 모든 것을 참아주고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기대하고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자기는 나를 위하여 당신 목숨을 내어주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예수 닮아가는 것이라면서요. 하나님 따라가는 것이라면서요. 뭘 따라가겠습니까? 징계하시는 하나님만 따라 하실래요? 징계하시면서도 사랑하시고 울면서도 품어주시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단련의 연단의 길로 내몰아가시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을 도우시는 변함없는 하나님을 우리가 쫓아가고 닮아가고 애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직 실수할 때, 아직 나이는 70인데도 아직 어린일 때, 아직 교회는 30년 다녀도 아직도 믿음은 초보 단계일 때 똑같이 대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죄인이었을 때도 마음에 새기시고 품고 계시고 죄인일 때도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믿는 믿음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생각하며 우리 이웃을 어떻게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할지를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무엇이 들렸습니까? 오늘 말씀 중에 잘 순종하면 복을 주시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한다 하시면서도 여전히 너희를 사랑한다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며, 나도 누구를 대하든지 죄인이든지 잘하든지 칭찬을 받지 못할 형편이든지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따뜻한 사람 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특별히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